안 죽을 분들은 보지 마세요. 거성이 강연설법이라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거성의 강연에는요 대본이 없어요. 뭐 기본에 뭐 레파토리를 가지고 어, 거론하고 강연설법 이런 거 없이 단지 주제만 가지고 우리 불조님들에게 이렇게 어, 설법을 드리는데, 인생이 이 땅에 태어났다 하면은 어느 누구든지 거슬리지 못하고 죽어야 됩니다. 죽어요. 그런데 이 죽음 자체가 내가 이 생명의 원리를 어느 정도 인식하고 간파하고, 그리고 내 죽음 이후의 모습이 어떻게 될 건지를 인지하면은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이 사바세계에서 한 생애를 살아간 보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조차도 인지하지 못하고 허망하게 내가 왜 이 땅에 태어났지? 아바타? 아니면은 그 외에 환상, 환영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우리 생명 자체는요, 반드시 이 땅에 태어난 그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은요, 바로 업그레이드예요. 내 생명 자체를 상승시키고 향상시키기 위한 그의 하나의 과정, 목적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 하면은 내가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한 생애를 살면서 그 역할을 다 했느냐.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내 생명을 마감하는 그 임종의 시기에 회한이라는 걸 하죠. 회한. 상당히 후회를 해요. 그러면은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그 목적을 완벽하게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후회와 회한이라는 그러한 잔여물을 남기게 된다. 자, 이 인생에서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제 강연을 듣는 분들이 그렇게 뭐 많지도 않지만은 그 중에 오십 대, 육십 대 연령분들이 아, 주종이더라고요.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정도면은 이제 우리가 어, 백 세 시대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laughs> 뭐, 어, 장례식장이라든지 영안실이라든지 아니면은 납골당에 이렇게 가보면은 백 살까지 산 사람이 드물어요.
젊은 시절에 요절하거나 단명하거나 우리 나이 때까지 살지도 못한 그러한 초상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럴 때 거성의 심정은요, 아, 나보다 먼저 갔구나. 부디 성불하십시오. 나무묘법연화경 나마사따라 마분다리 카스트라, 이렇게 회향을 해드리고 그렇게 나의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는데, 그분들이 과연 삼십 대, 사십 대 아니면은 오십 대의 그 나이에 명을 놓고 싶어 가지고 단명을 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그네들 타고난 명줄인데, 거성이 사람은 왜 죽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한테 그렇게 단언을 드려요. 할 일 다 하면 죽습니다. 본인의 할 역할을 다 하면 죽어요. 그리고 본인이 먹을 거, 즉 누릴 거를 다 누리면은 그렇게 가는 게 우리 생명 철학입니다. 인생입니다. 해서 느닷없이 흥하고 호가호위하는 분들은요, 제 덕이라든지 명이라든지 운이 그에 못 미칠 때는 단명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생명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라는 걸 논할 때 어떤 분들은 우리의 영혼이 뭐 열 몇 개다, 열두 개, 열세 개가 되고 뭐 그 외에 온갖 이론을 끌어 접목을 해가지고 뭐 삼백육십 몇 개의 뭐 차크라가 있고, 그리고 우리 생애에서 뭐 삼 차원을 넘어서 사 차원, 오 차원, 뭐 십 차원까지 이렇게 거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생애 아니면은 생명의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너희 현실의 생명의 너희 삶의 모습을 직시하라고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게 바로 묘법연화경이에요. 묘법연화경을 통해서 부처님께서는 제법의 실상, 이 우주의 실상, 사바세계 국토의 실상, 그리고 너희 생명의 실상, 중생들의 삶의 실상을 그렇게 거론을 하셨는데, 우리는요, 오늘날 불도 수행을 하면서 너무 환상적이고 추상적이고 그리고 유치한 그러한 사고방식에 얽매여 있어요. 그 부분이 거성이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거성이 일전에 여러 강연에서, 강연에서도 그렇게 단언을 드렸어요. 우리 중생들, 중생뿐만이 아니에요. 이 세계에 욕계, 색계, 무색계를 경유하는 모든 천인을 비롯한 중생들은요, 그 생명체 자체가 삼계 생명 구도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는요, 거성이 열 살 되던 해에 어머니 손에 이끌려 가지고 묘법연화경, 법화경을 처음으로 접했던 그 순간부터, 그리고 그 이전의 삼매를 통해 가지고 나의 과거세, 선세, 전생을 보고, 그리고 현세를 보니 거성이 법화경전에 탐독해 가지고 법화행자로서 살아온 생애가 육십삼 년이에요. 그러면은 이 육십삼 년에 내 법화 신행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심취해서 몰입을 해서 열세 살 되던 해에 불보살님의 계시와 원력을 바탕으로 우리 중생들 생명, 그리고 이 대우주의 생명은 과연 어떤 형상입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아주 쉽게 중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라고 내가 의문을 제기했을 때 그 불보살님의, 그 불보살의 답변이 바로 이거예요. 그 계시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바로 제법의 실상이고 그리고 생명의 실상이다 해서 거성은요, 제법의 실상도 또는 생명 실상도라고 그렇게 어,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내 생명의 실상은 내가 임종을 맞이해 가지고 죽음의 그 순간 이후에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해가지고 새로운 생명으로 윤회 환생을 반복하는데, 만약에 내 죽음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우리 불종님들이 계시더라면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공포감을 느끼지 마세요. 지옥이라는 거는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경전에 어느 그러한 유가라든지 도가의 사상이 접목이 돼가지고 혼합이 돼서 팔열지옥이니 팔한지옥이니 아니면은 염라대왕이 우리를 심판하느니 라는 그러한 헛소리를 지껄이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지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우리 자신이 불종이에요. 부처의 종자예요. 그리고 부처의 권한과 권능은 신입니다. 신의 권능을 가지고 있는 우리 불종님들을 감히 어느 누가 심판을 하겠습니까?